우리를 떠난 반려동물은 계속 우리와 연결되어 있으며 생각보다 멀어진 것이 아니다. 그들은 우리가 기쁠 때 기뻐하고 가장 어두운 순간에 우리를 지켜준다. 동물들의 놀라운 사후세계의 저자인 캐런 앤더슨은 세상을 떠난 동물들과 말하는 능력이 있는 영매이다. 저자에 의하면 누구나 마음을 열어 내세에 존재하는 동물의 생각을 읽을 수 있으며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다. 오늘은 세상을 떠난 반려동물이 전해준 감동 실화, 동물들의 놀라운 사후세계에 대해 이야기해보겠다. 저자인 캐런은 스스로를 사이킥이자 영매라고 생각한다. 사이킥은 사람들과 상황에 대해 오감을 훨씬 뛰어넘는 것을 감지할 수 있는 사람이며, 영매는 죽은 사람의 넋과 소통할 수 있는 사람이다. 그녀는 죽은 동물과 죽은 사람에게서 메시지를 받아들이는 능력을 갖고 있다. 살아있든 죽었든 동물과의 소통은 주로 텔레파시 또는 마음과 마음으로 한다. 죽은 반려동물과 연결하는 방법은 다양한데 어떤 사람들은 영적 안내자의 도움이나 명상을 통해 연결하기도 한다. 캐런은 사진을 사용하여 죽은 반려동물과 연결한다. 그녀는 사진 한 장을 이용해서 반려동물의 에너지를 호출할 수 있다. 그것은 마치 반려동물의 휴대폰 번호를 눌러 연락하는 것과 비슷하다. 캐런은 사이킥으로서 에너지를 읽을 수 있는데 이 에너지는 우리 주변에 있으며 세상을 돌아가게 하는 것이다. 동물의 영혼이나 그들의 에너지에는 지구에서의 삶의 경험과 기억이 모두 들어있다. 동물의 영혼이 죽음 직전 육신을 떠나는 것은 우리 지구 영역에서 영적인 영역으로 전환하는 것이다. 동물은 종종 생각이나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이미지를 보낸다. 예를 들어 당신이 좋아하는 음식에 대해 생각해보자. 당신은 이 영상을 보는 동안에도 마음속에서 그 음식을 볼 수 있을 것이다. 당신이 이 영상으로 다시 초점을 되돌렸을 때 당신의 뇌리를 스쳤던 그 이미지가 어떻게 사라지는지를 주목하라. 그것이 동물이 사진이나 이미지를 보내는 방법이다. 물론 이미지 말고도 생각이나 동영상을 보낼 수도 있다. 동물은 인간의 언어를 사용하지 않는다. 그렇다면 어떻게 인간의 말을 전송할 수 있을까? 간단히 말하자면 캐런의 영적 안내자들이 도와주기 때문인데 그들은 캐런이 이해할 수 있는 형식으로 메시지를 제시한다. 영적 안내자들은 육신이 없는 존재로 우리를 지켜보고 일생에서 길을 찾는 데 도움을 준다. 우리에겐 모두 영적 안내자가 있다. 당신이 그들의 존재를 인식하지 못하더라도 말이다. 캐런은 함께 일하는 3명의 주요 영적 안내자가 있으며 그들은 캐런이 동물과 연결하는 데 도움이 되는 다른 업무나 전문 분야를 가지고 있다.
때때로 동물의 영혼은 가장 특이한 장소에 나타난다. 어느 날 미용실에서 머리카락을 자르고 있을 때 고양이의 영혼이 다른 손님의 발 주변을 맴도는 것을 보았다. 캐런은 그 여성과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는데 그녀는 자신의 늙은 고양이가 최근에 세상을 떠났다고 말했다. 저 세상은 차원이 다른 곳으로 우리가 사는 세상과 겹쳐져 있다. 동물들은 지구상의 거의 모든 곳에 나타날 수 있다. 그들은 우리의 차원과 그들의 차원 사이를 이리저리 쉽게 이동할 수 있다. 한 동물이 육신을 떠나면 매우 다양한 진입점과 진출점이 있는 포털을 통해 에너지 또는 영혼이 지구와 저세상 사이를 여행한다. 그들이 가장 좋아하는 진입점은 침대, 의자와 같이 평소 친숙한 영역에 있다. 반려동물과 마찬가지로 우리 모두는 지구에서 신체적 경험을 하는 영적 존재다. 어느 날 텐저린이라는 이름의 죽은 고양이가 자신의 사진을 보고 있는 캐런에게 치약이라는 단어를 말하라고 했다. 그래서 텐저린의 사람 엄마인 캐시가 전화했을 때 텐저린이 말한 것을 그대로 전했다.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치약에 대해 이야기해야겠네요. 치약은 당신에게 어떤 의미인가요?
그걸 얘기하다니 믿을 수가 없네요. 오늘 가게에서 치약 하나를 샀어요. 가게에 텐저린도 같이 있었을까요?
예, 그래요. 그는 당신이 치약을 사는 것을 보았고 지금 당신 주변에 머물러 있다는 것을 당신이 알아주기 바랐나 봅니다.
캐시가 울기 시작했다. 기쁨의 눈물이었다.
내 앞에 줄 서 있던 남자가 고양이 사료를 사들고 있길래 나는 텐저린을 생각하면서 치약을 들고 줄을 서 있었어요. 텐저린이 바로 거기에 있었다니 정말 놀라워요.
저 세상으로 간 반려동물들은 인간과 동물 모두를 포함하는 가족, 친구들, 소중한 사람들로 구성된 개인적인 영혼 그룹과 함께 있다. 반려동물은 저 세상으로 건너간 뒤에도 여전히 사람 가족을 그리워할까? 유감이지만 대답은 그리워하지 않는다이다. 무지개 다리를 건너간 동물은 결코 당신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지 않으며 계속해서 당신 삶의 일부이다. 그들이 저 세상으로 건너갈 때 그들에게는 그리 큰 변화가 없다. 그들은 여전히 당신을 볼 수 있고 당신을 사랑할 수 있다. 그래서 그들은 당신을 그리워한다고 말하지 않는다. 무지개 다리를 건너간 반려동물이 다른 반려동물을 들이는 것에 대해 질투하거나 화를 낼 수도 있을까? 대부분의 경우 대답은 아니오이다. 당신의 반려동물은 당신이 삶을 최대한 즐기기 바란다. 다른 동물에게 사랑을 표현하면 떠난 반려동물도 그 사랑을 느낄 수 있다. 그들은 자신의 사람 가족이나 다른 동물에 대해 원한을 품거나 헐뜯는 경우가 거의 없다.
반려동물은 저 세상으로 건너간 뒤에도 당신의 가까이에 머물면서 당신을 주시하고 평소 좋아하던 장소에서 어슬렁거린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들의 에너지가 예전만큼 강하지 않을 수도 있다. 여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당신의 반려동물은 저 세상으로 건너간 뒤에도 에너지가 넘치는 존재로서 배움과 성장을 멈추지 않는다. 그들의 영혼이 진화함에 따라 일부는 내세에서 다양한 활동에 참여할 것이다. 이러한 활동에는 다른 사람과 동물이 저 세상으로 건너가는 걸 돕거나 환생하여 지구로 돌아갈 준비를 하는 것이 포함될 수 있다. 동물들은 자신들이 우리 주변에 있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 최선을 다한다고 말한다. 동물의 에너지는 전자기기를 조작할 수도 있는데 일부 반려동물들은 물건을 이리저리 옮기기도 한다. 최근에 죽은 개 레프티는 아빠 마이클이 강아지 간식을 보관해 두는 캐비닛을 열었다고 했다. 마이클은 자기가 미쳐가고 있다고 생각했다. 아침에 일어나면 캐비닛 문이 열려 있었던 것이다. 이제 그는 캐비닛 문이 열려 있는 것을 보면 좋아한다. 레프티가 자신의 사랑을 보여주기 위해 들렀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몸없이 물체를 움직이는 것이 얼마나 어려울지 상상해보라. 영화 사랑과 영혼에서 주인공은 죽은 뒤에 물건을 조작하는 방법을 배워야 했다. 그는 육체 없이 동전을 움직이는 방법을 배우기 위해 오랜 시간 연습해야 했다. 이 세상을 떠나간 대부분의 반려동물은 사람이든 동물이든 소중한 이들이 맞아주었다고 말했다. 어떤 경우는 영적 안내자가 맞이했으며 그곳에는 항상 즐거운 축하 행사가 있다고도 했다. 린이라는 사람이 자신의 말 페르시아와 작별해야 했을 때 캐런은 회색 암말의 에너지가 사무실을 통과하는 것을 보았다. 린은 그 회색 암말이 몇 년 전에 저세상으로 떠난 페르시아의 생모라고 말했다. 길짐승이 저세상으로 건너가도 항상 그들을 환영하는 영혼이 기다리고 있다. 사랑스러운 안내자 없이 우주를 떠다니는 동물은 없다. 캐런이 영매로 활동하기 전의 직업은 경찰이었는데 죽은 동물들의 도움으로 사건을 해결한 경우가 많았다. 때는 1980년대 초 센트럴파크에서 한 젊은 여성의 시신이 발견되었다. 유력한 용의자가 있었지만 경찰은 체포에 필요한 DNA 증거는 확보하지 못했다. 경찰 신문에서 유력한 용의자는 여성이 실종된 날 반려견과 함께 센트럴파크에 있었다고는 시인했다. 캐런은 그 이후로 저 세상으로 간 그의 개의 사진을 얻었고 그 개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물어보았다. 개는 자기 아빠가 젊은 여성을 공격하고 죽인 것을 확인해 주었다. 그 개는 캐런에게 시신이 놓인 모양에 대한 구체적인 세부 사항과 희생자의 복장 이미지를 보여주었다.
이 외에도 캐런은 상당히 많은 미제 사건 해결에 참여했다. 동물들은 숨은 의도나 숨은 동기가 없어서 편견 없이 진실한 방식으로 정보를 공유하기 때문이다. 캐런은 동물이 환생하여 사랑하는 사람에게로 돌아간다는 사실이 확인된 수십 건의 사례를 목격했다. 하지만 캐런의 경험에 따르면 모든 동물이 환생하지는 않는다. 어떤 동물은 우리와 함께 임무를 완료했으며 돌아올 필요가 없다고 말한다. 동물이 환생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다. 환생의 가장 일반적인 유형은 새로 태어나기인데, 이 접근 방식을 사용하면 반려동물이 죽고 나서 저승에서 꽤 많은 시간을 보낼 것이다. 정해진 제한은 없지만 대략 3에서 5년 정도의 패턴을 발견했다. 적절한 기회가 왔을 때 동물은 새로운 몸을 찾기 시작한다. 대부분의 경우 죽은 반려동물은 수태하는 순간 또는 직후에 몸으로 이동한다. 죽은 반려동물이 눈을 뜨자마자 갓 태어난 몸으로 옮겨갔다고 말하는 경우도 있었다. 이 방법으로 환생한 동물들은 반대편에서 충분한 휴식을 가졌기 때문에 정상적인 수명을 유지하는 경향이 있다. 대부분의 경우 죽은 반려동물은 인간이 슬픔을 겪고 치유할 때까지 환생을 늦춘다. 환생의 또 다른 방법은 동물이 이전 영혼으로 돌아와 기존의 동물과 영혼을 나누는 것이다. 이런 경우 수명이 평균보다 짧은 경향이 있다. 영혼을 공유하면 정상보다 2배나 빨리 육체가 소모될 수 있기 때문이다. 반려동물은 우리의 필요만으로 환생하지 않는다. 우리의 출생 전 계약과 우주 법칙은 환생이 예정된 영혼을 관리한다. 환생에 대해 기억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슬픔을 겪고 치유 과정을 완료했을 때 동물이 우리에게 돌아올 가능성이 더 높다는 것이다. 그들은 당신이 지나치게 슬퍼하지 않기를 바라며 당신이 행복하고 최선을 다해 살기를 바랄 뿐이다.